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 장 이 절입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아멘. 동방 박사 세 사람, 정확하게 몇 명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마태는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렀다고 기록합니다. 세 명이라는 이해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린 사실에 기인합니다. 박사들의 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동방 박사의 경배 행렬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기 예수께 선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학자들은 동방 박사들이 아라비아, 바벨론, 페르시아 또는 이집트에서 온 것으로 추정합니다. 페르시아의 가능성이 가장 커 보이지만 결정적인 해결책은 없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동방의 박사들이 아주 중요하다고 확신을 갖게 된 사건에 동참하기 위해 추운 날씨에 여행하기에는 엄청 먼 거리를 찾아와 아기 예수께 경배 드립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동방 박사들은 이방인이지만 또한 이방인의 대표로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예수께 경배 드려야 할 필요를 강하게 느낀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예수님께 경배 드립니다. 무슨 선물을 드릴까 깊이 생각해 봅시다. 박사들의 선물은 왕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우리도 왕께 드릴 선물을 준비해야 합니다. 왕이 받으실 만한 선물을 준비해야 합니다. 싸구려 말고 아주 귀한, 아니 가장 귀한 것을 준비합시다. 저는 사랑과 충성이 담긴 마음을 주님께 드리렵니다. 그리고 그 사랑과 충성을 삶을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멘. 주님, 동방 박사들의 선물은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아기 예수의 생활에 물질적으로 도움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금 절대적인 권위의 보좌 위에 앉아 계십니다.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선물은 충성이며 사랑이며 순종입니다. 저희가 드리는 선물을 받아 주신다니 또 감사합니다.
충성과 사랑과 순종을 드리면서 저희 마음속에 복되고 즐거운 성탄의 계절이 환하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위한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